귀여워.
아, 맞아요.
토토.
토토가 15소에 있을 때 입양을 갔어요, 원래. 근데 가는 길에 그 입양자를 물어가지고 바로 파양이 됐어요. 저희 센터에서 구조를 하게 됐는데 그 이후로 그게 나아지질 않아서 훈련소에서 한 9개월 정도 훈련받고 센터에 다시 돌아왔어요. 투심이 있어요.
토토는 안전은 못할 것 같은 느낌이네.
토토야 간식 있으면 확인해요.
토토님, 바쁘세요? 인터뷰 좀 부탁드릴게요. 잠깐 시간 좀 내실 수 없을까요, 토토님? 토토토토토토토. 잠깐 시간 좀 내실 수 있을까요? 이거 언제 끝나요? <laughs> 아, 웃겨 이거. 토토야, 토토야, 토토야.